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며칠 만에 견고한 성장에서 경기 침체 위험으로 전망이 전환. 그리고 달러가 더 이상 세계를 지배하지 않는다면 투자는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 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4월 6일자 보도를 바탕으로 미국 경제에 드리운 먹구름과 트럼프 대통령의 극적인 관세 조치가 가져온 여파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한동안 미국 경제는 비교적 순항하고 있었습니다. 3월까지만 해도 고용은 늘어나고 실업률은 낮고 임금은 안정적으로 오르면서 연착륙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었죠. 그러나 단 며칠 만에 분위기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바로 지난주 트럼프 대통령이 전 세계 대부분의 국가에 대해 파격적인 수준의 관세 인상을 발표한 것입니다. 트럼프는 이를 해방의 날이라며 자화자찬했지만 시장의 반응은 냉혹했습니다. 주식시장은 순식간에 폭락했고 단 이틀 만에 6조 달러 이상의 시가총액이 증발했습니다. 그 여파는 미국 안팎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관세 조치는 그 자체로도 충격이었지만 더 큰 문제는 이것이 경제 전반에 미치는 심리적 충격과 불확실성이었습니다. 투자자들은 물론 기업들도 혼란에 빠졌고 소비자들의 지출 심리도 급격히 위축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JP모건은 경기 침체 가능성을 기존 40%에서 60%로 상향 조정하며 올해 말 미국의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로 돌아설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미국 국내 총생산, 즉 GDP는 원래 올해 4분기에 1.3% 성장이 예상되었지만 지금은 오히려 0.3% 감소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실업률도 내년에는 5%를 넘어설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이번 관세 인상은 단순히 수치를 올리는 수준을 넘어서 미국 무역 정책 역사상 가장 큰 세금 인상 중 하나로 기록될 만합니다. 중도좌파 경제연구소인 예일 예산연구소에 따르면 이번 조치로 평균 실효 관세율이 2.5%에서 무려 22.5%까지 오르게 됩니다. 게다가 이로 인해 물가도 단기적으로 2.3% 상승하고 평균 가구는 연간 3,800달러 정도의 실질 소득 감소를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러한 관세가 미국의 일자리를 되찾아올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기업들이 불확실성 때문에 투자를 미루고 있고 소비자들은 물가 상승에 지갑을 닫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수출은 줄고 기업의 총수요는 위축되고 있죠. 중국도 이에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미국산 모든 제품에 대해 34%의 보복 관세를 부과하며 강하게 반발했고 이 여파로 S&P 500은 이틀 연속 하락하면서 10% 가까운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경제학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엇갈립니다. 이건 진짜 경기 침체의 시작이라고 보는 쪽이 있는가 하면 아직 데이터로는 확정할 수 없다는 신중론도 존재하죠. 하지만 실제 소비자들은 벌써부터 물가 상승과 고용 불안에 따른 체감 침체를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문제는 정부의 대응 여력이 과거에 비해 현저히 떨어졌다는 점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당시처럼 막대한 재정을 풀기도 어렵고 금리 인하로 대응하기에도 상황이 녹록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충격은 가격을 밀어올리는 공급 충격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인플레이션이 다시 치솟을 수 있어 연방준비제도, 즉 연준도 섣불리 금리를 내리기 어렵게 됩니다. 이른바 스태그플레이션의 그림자가 짙어지고 있는 것이죠. 경제는 멈춰가는데 물가는 오르는 이 기이한 상황. 만약 인플레이션이 다시 고착된다면 연준은 금리를 낮추지 못한 채 경기 침체를 눈뜨고 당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실제로 투자사인 T. 로우 프라이스의 수석 이코노미스트 블레리나 우르치는 연준의 손발이 묶였고 지금으로선 통화정책 지원도 기대하기 어렵다고 평가했습니다. 결국 소비자들의 지출이 경제를 지탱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미 가계는 상당한 압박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시장의 관심은 트럼프의 관세가 일시적인 전술인지 아니면 지속적인 정책인지에 쏠려 있습니다. 트럼프는 공개적으로 정책은 변하지 않는다 며 강경한 태도를 보였지만 일부 국가와의 협상 가능성을 열어두는 듯한 발언도 하고 있어 혼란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는 미국 경제가 전 세계의 부러움을 살 정도로 강력한 성장세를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관세 충격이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그리고 전방위적으로 퍼지고 있어 경기 침체라는 단어가 더 이상 과장이 아닐 수 있다는 경고음이 울리고 있습니다. 과연 미국 소비자와 기업이 이 충격을 견뎌낼 수 있을지, 연준은 언제 어떤 결정을 내릴 수 있을지, 그리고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지켜봐야 할 시점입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2025년 4월 6일자 기사를 바탕으로 미국 달러의 약세가 투자자들에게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재편해야 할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15년 동안 투자자들은 한 가지 믿음에 익숙해졌습니다. 미국 달러는 강하고 미국 주식은 언제나 오른다. 하지만 지금은 그 믿음에 균열이 생기고 있습니다. 지난주 트럼프 대통령이 해방의 날이라고 명명하며 전 세계의 대규모 관세 인상을 단행하자 외환시장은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다. 미국 달러 가치는 주요 통화에 비해 급격히 하락했고 월가는 이 움직임에 제대로 대비하지 못했습니다. 문제는 단순한 하루 이틀의 등락이 아닙니다. 자산관리 전문가들은 이제 구조적인 달러 약세 시대가 도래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스위스의 자산운용사 픽테트의 수석 전략가 루카 파울리니는 앞으로 5년 동안 달러 가치가 최대 15%까지 더 떨어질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달러 약세는 우리 투자자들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가장 중요한 변화는 미국 중심의 포트폴리오가 더 이상 안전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미국 투자자들은 외국 주식을 굳이 담지 않아도 높은 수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특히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메타, 엔비디아, 테슬라 같은 매그니피센트 세븐 기업들은 10년 넘게 어마어마한 수익을 안겨줬죠. 하지만 이들 기업의 주가 수익 비율은 지난해 12월 기준 46배에 달했고 이제는 하락이 시작될 수 있는 위험 구간에 들어섰습니다. 심지어 이들 기업을 제외하고도 S&P 500 전체의 성과는 미국 투자자들에게 약 380%의 수익을 안겨줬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기 유럽 투자자들은 미국 주식보다 더 많은 수익을 거뒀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달러가 유로에 비해 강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제 그 반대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유로로 벌면 수익이 많지만 그것을 달러로 환산하면 줄어드는 것처럼 달러 약세는 해외 주식이 미국인들에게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과거 달러가 강할 때는 미국 주식도 함께 상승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특히 미국이 에너지 자립을 달성하고 기술 분야에서 압도적인 성과를 보였던 미국 예외주의 시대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그 당시 미국은 프래킹 덕분에 에너지 수입을 줄였고 달러는 일종의 석유 통화 역할을 했습니다. 유가가 오르면 미국 경제가 좋아졌고 소비자 지출도 줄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달러 약세와 함께 주식시장도 흔들릴 수 있는 구조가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예산 적자를 줄이겠다고 약속했지만 그 과정에서 관세 전쟁을 벌이면서 주식시장을 충격에 빠뜨렸고 중국과 유럽의 보복성 반응까지 촉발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이제는 2000년대 초반 닷컴 버블 붕괴 이후와 비슷한 양상이 펼쳐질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당시 투자자들은 미국과 기술주를 외면했고 자금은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공 등 이른바 브릭스 국가로 흘러들어갔죠. 최근 클리어브리지 인베스트먼트의 제프 슐츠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S&P 500이 부진할 때 국제 주식이 그 빈자리를 메워왔다. 실제로 그런 시기에는 유럽과 신흥국 지수가 미국 주식보다 연평균 2에서 12% 이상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해왔습니다. 달러 약세는 특히 신흥국의 재정 회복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한편 유럽은 산업정책과 에너지 독립을 통해 미국과의 성장 격차를 줄이려는 시도를 강화하고 있고요. 하지만 과거와는 달라진 점도 있습니다. 지금의 세계는 미국보다 무역 의존도가 훨씬 높고 중국의 공급망을 재편하려는 움직임 속에서 혼란이 지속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투자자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미국 주식에 그대로 머무르되 환위험을 헤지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해외 가치주에 더 많은 비중을 둘 수도 있습니다. 단, 환위험 헤지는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전략적 선택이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과 글로벌 시장의 변화 속에서 달러가 더 이상 세계를 지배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익숙하던 투자 공식도 다시 써야 할 때가 왔습니다. 어쩌면 지금 가장 필요한 전략은 단순하지만 확실한 한 가지일지도 모릅니다. 다각화, 그것이 이제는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생존 전략이라는 것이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